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손지연입니다. 자, 오늘은 골반도 예쁘게 넓어지고 필요 없는 군살은 없애주고 힙도 예쁘게 up up 해주는 운동을 준비했어요. 그대로 손으로 나의 머리 뒤쪽을 그대로 편안하게 감싼 상태에서 가장 중요하신 것은 어깨, 골반. 자, 나의 바닥, 발 뒤꿈치가 일직선상이에요. 나의 골반이 앞이나 뒤로 쏠리지 않도록 가슴을 쭉 끌어올리시고 턱 당겨냅니다. 몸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자, 첫 번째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손으로 바닥을 그대로 짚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 만나주시고 마시고, 자, 내쉬면서 그대로 무릎 복부 후. 이때 골반이 뒤로 넘어가지 않아요. 자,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up. 다리 모양이 변하지 않도록 그대로 up 하시고 후. 이렇게 5번 해볼게요. 마시고 엉덩이에 힘 내쉬고 후. Down 2 후 다운. 엉덩이 힘 계속해서 느껴주시고 복부의 힘 3 다운 후. 천천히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마지막 천천히 다운 후. 마시고 꾹 내쉬면서 후. 자, 스탑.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동작 들어갑니다. 자, 마시면서 무릎을 가슴 가까이 훅 당겨냅니다. 이때 상체 틀어지잖아요. 내쉬면서 발 뒤꿈치를 뒤쪽으로 쭉 차내실 거예요. 후. 다리 뒤쪽으로, 힙 뒤쪽으로 자극을 느끼고, 자, 5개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복부의 힘 내쉬고 후. 쭉 힙에 긴장을 느끼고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쭉 늘어진 상태에서 딱. 마지막 동작 발끝을 뒤로 쭉 밀어낸 상태에서 마시고 다운 내쉬고 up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후. 자, 5초만 유지. 5, 4, 3, 2, 1. 좋아요. 그대로 발 뒤꿈치 밀어내시고 무릎 접고 천천히 바닥 후. 상체 긴장 풀고 한 손을 온복하게 모아서 툭툭툭툭 쳐주세요. 자, 골반이 흔들리지 않은 상태에서 제대로 하시면 엉덩이가 정말 얼얼하실 거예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